네, 보잡스입니다. 오늘은요, 차박의 성지 충북 괴산 차박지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요, 주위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어서 더욱더 사랑받고 있는데요. 몇 해 전 홍수로 인해서 노지 차박 캠핑이 중단되었습니다. 하지만요, 작년과 올해 다시 오픈을 해서 차박인과 캠핑인들이 돌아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더욱더 사랑받고 있는데요. 이곳이 바로 노지 차박의 성지 목도 강수욕장입니다. 이곳 주변에는요, 차박지가 여러 곳이 있지만 이곳이 바로 으뜸입니다. 이곳에는요, 화장실이 두 곳이나 있습니다. 말 그대로 차박에 최적화된 곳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좋은 곳은 더욱더 아껴 사용해야 되겠죠? 목도 강수욕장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여기가 목도 강수욕장입니다. 아, 좋네. 미리 쳐놓고 갔는가 알박기인가 모르겠네. 저는 저것은 좀 알박기 냄새가 난다. 알박기인지 아닌지 굉장히 넓습니다. 저기 보면 저쪽에도 건너편에도 화장실 있고, 여기 지금은 음, 다슬기 물놀이 낚시 금지로 돼 있네. 여기는 화장실이 두 개입니다. 화장실이 다른 종량제 봉투 사용하면 되고, 구사, 괴산군 거 여기 가까운 슈퍼에 가서 사서 사용해서 쓰레기 버리시면 됩니다. 있습니다. 데크길이. 그래서 좀 캠핑하시는 분들 방해가 될까봐 바로 앞으로는 안 가고 이렇게 데크길에서 한번 전반적으로 어떻게 캠핑하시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잘 해놓고 계시네 다들. 지금 카라반 가지고 오셨네. 오늘 내일이, 내일이 휴일, 휴일이기 때문에 여기는 미리 쳐놓고 간 것 같아요. 보시는 것처럼. 와, 흙바닥입니다. 흙바닥. 노지기 때문에 다 흙이지. 여기 되게 화장실이 옆에 있으니까 그 텐트 치고 계시네. 저 앞에도 이렇게 다 텐트 치고 계시고. 네, 저쪽으로 가도 되겠네. 화장실 두 군데가 있죠. 안에 여기 남자 화장실인데 깨끗합니다. 샤워 및 설거지 금지. 저기는 캠핑카하고 카라반 들고 왔네. 잘 해놨네 저기는. 와, 이렇게 딱 엉덩이만 내놓고 진대. 막아놨구나. 못 들어가게. 그지? 이렇게 들어가는 사람이 있었네. 못 들어가게 해놓으니까 이렇게 옆으로 들어가. 와, 돌을 어떻게 옮겨놨지 이걸. 캠핑하려고 그랬는데 사람이 많아서 저는 사람 별로 많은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좀 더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너무 유명한 데라서. 어허. 빠바빠바빠바빠. 다 가지각색 다 나름대로 텐트를 뽐내고 있구나. 저는 아, 자리가 없네. 너무 빡빡하다. 빡세네 자리가. 아, 음. 방수역장입니다. 지금 텐트 쳐지는데 이 자리만 빼고 나머지는 다 막혔습니다. 저 끝에가 저쪽도 있었는데 저쪽은 지금 돌로 바위로 다 막았고요. 이 건너편 마을, 어, 다리 건너편 쪽도 있었는데 거기는 돌로 이미 다 막아버렸습니다. 화장실이 두 군데가 있어가지고 좋긴 한데 에, 너무 많이 들어와 있죠 지금. 저기 원래 저, 저 자리를 제 자리로 하려고 그랬는데 미리 또 온 사람들이 있었네. 지금 자리는 거의 포화 상태입니다. 여기도. 어, 간지 작살이네. 오늘 오뎅 라면에 김치 막김치 다 편의점에서 왔습니다. 편의점. 뭔 쓸데없이 이것 좀 많이 준비해왔냐. 시골 가는 거야, 시골. 음.